자, 여섯 번째 경기 철웅성에서 시작이 됐고요. 지금 먼저 보이는 진영의 프라임클랜의 파틴 선수죠. 그리고 7시 방향의 허니콤보 선수입니다. 이거 위아래를 바꾸면 보기가 편하네요. 현재 2연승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죠. 두 번째 경기를 좀 첫 번째 경기에 비해서는 힘들게 이겼습니다. 일단 수정탑 올라가고 있고, 아까 똑같은 <laughs> 플레이로 일단은 채팅으로 손이 뭐 땀이 난다 얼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열심히 증폭 걸어주고 있고, 아, 푸푸전이네요. 오늘 푸푸전 처음 나왔네. 푸푸전 처음 나왔어요. 일단은 관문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그러면서 일단 먼저 정찰을 떠나는 파틴 선수인데 3서치 가네요. 3서치. 그에 반해 허니콤보 선수도 3서치 가네요. 일단 서로서로 사이좋게 3서치 갑니다. 자, 파틴 선수는 일단 15투가스 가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 허니콤보 선수는 원가스 플레이입니다. 10관문 올렸나 혹시? 그걸 못 봤네. 10관문 올렸네요. 10관문 12가스 했네요. 자, 서로서로 3서치 해주고 있어요. 자, 그 이후에 파틴 선수도 인공제어소가 올라가 줍니다. 수정탑 하나 더. 10관문 3차관이려나? 일단 지켜봐야겠네요. 인공제어소 완성됐고, 일단 광전사 차관에 시즌 거는 거 보니까 10관문 3차관 러쉬네요.
일단 광전사는 11시 방향으로 뛰는 건가? 11시 방향으로 뛰죠? 3차관이 아니네. 관문이 안 올라가네. 자, 그에 반해 지금 일단 우주 관문은 올라가고 있는 허니콤보 선수죠. 아, 3차관 맞네요. 일단 추적자까지 일단 먼저 하나 뽑고 마무리로 관문 두 개를 올려줍니다. 시즌 계속 걸어주고 있고요. 일단 탐사정 몰래 수정탑 갑니다. 광전사 어디 갔죠? 광전사 놓쳤네. <laughs> 젠장. 왜 놓쳤지? 일단 모선핵이랑 추적자가 싸워주고 있는데, 자, 후속 추적자가 나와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 공허 포격기. 아, 이거 한 대, 아, 이거 두 대 맞으면 가는데. 아, 이 추적자. 아, 그러면서 일단은 탐사정으로 정찰 들어왔고요. 일단 시증을 관문에 걸어서 일단 추적자 3개를 뽑았는데 들어가면 그렇죠, 공허가 나오죠. 지금 가자마자 공허를 점사를 하거나 모선핵을 잡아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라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이거 너무 셉니다. 자, 일단 공허 점사, 추적자 바꿔줘야죠. 자, 허니콤보 선수 지금 위기 좀 강자가 없을 때 들어가더라도 공허가 두 마리거든요. 공허 나오죠? 공허가 두 마리가 됩니다. 무관도 못 깼고요. 추적자도 지금 유닛 다 살아있습니다. 자, 파틴 선수도 지금 관문이 남아서 일단 관문을 늘려주고 있고, 일단 추적자 숫자로 밀어붙이는 모습입니다. 추적자랑 탐사정까지 동원해서 뚫어버리겠다라는 생각 나쁘지 않죠. 자, 탐사정 보고 광전사 일단 두기 소환. 자, 공허로는 추적자 점사해야죠. 그쵸? 이러면 깔끔하게 막아낼 수가 있죠. 탐사정을 3기 잡히긴 했지만, 예, 3차관을 잘 막아냈고, 와! 탐사정으로 <laughs> 수정탑을 깼어요. 대단하네? 언제 깼냐? 큰일 했네요, 이 탐사정 하나. 자, 그러면서 바위 깨주고 있고요.
자, 뭐 어차피 인공지에서 돌릴 일 없죠. 차관도 됐겠다. 공업 누르지 않는 이상은. 자, 그러면서 이제 로봇공학 시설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직도 원가스 체제를 고수하고 있는 허니콤보 선수죠. 그쵸, 영웅 탐사정이 됐죠. 완전 100원이라도 또 쓰게 만들었죠. 허니콤보 선수가 인구수가 막히죠. 이러면 둘 다 지금 막혀있는 상태예요. 일단은 역으로 일단 추적자가 일단 뛰어나가 봅니다. 역장에 갇히지만 않아야 될텐데 잘 갈라야죠. 허니콤보 선수는 역장으로. 추적자가 앞마당 있는 거 체크. 파수기가 역장을 늦었어요. 일단은 관측선. 그러면서 자신도 투파수기로 일단 수비를 해놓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마당을 가져가는 파틴 선수. 바위 깨주고요. 모선핵이 없나요? 모선핵이 없네. 환상불사조로 정찰 보냅니다. 그러면서 재련소 올라가주고요. 허니콤보 선수도 일단은 로공이 올라갔어요. 파틴 선수도 일단 추적자 다시 빼주고 관측선 체제 확인했고요. 로공 따라오고 있구나를 봤죠. 그러면서 자신 일단 멸자 빠르고 공업도 빨라지게 됩니다. 뒤늦게 앞마당 가져가는 허니콤보. 멸자 눌러주고요. 광자포로 일단은 수비를 하겠다라는 모습이죠. 자신의 병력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다라 싶어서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수정탑 앞마당 있는 거를 확인을 못했네. 자, 예언자, 환상예언자죠. 환상예언자. 아, 환상예언자 보고 강자가 썼어요. 일단 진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수기 많아 있고요. 역장 칠 수 있죠?
광전사를 소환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전진 수정탑 먹기 때문에 이걸로 끝내놓은 병력은 아니고 그냥 압박만 주겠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되죠. 파수기도 뒤늦게 따라가면서 모선핵도 따라가고 지원서 올려주면서 이제 거신까지 가겠다라는 생각이죠. 여기도 지원서 올라가고 있고, 병력은 좀 많이 잃었어요. 장으로 일단은 병력 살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허니콤보 선수고요. 허니콤보 선수는 일단은 거신이 좀 더 빨라요. 로고는 느렸지만 공업을 안 돌리네요. 광물과 가스가 남고 있는데. 자, 관측선 제거. 거신 사거리업 눌러주고 있고 앞마당까지 최적화가 끝났죠. 황혼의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기는 이제서야 재련소를 올라가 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트리플까지 가져갑니다. 장기전 가겠는데요, 이거? 아, 01업 돼 있었네. 02업이 이제 올라가네요. 자, 허니콤보 선수도 지금 연결체 가져가주고요. 서로 계속 너무 재고만 있죠. 로봇공학실 하나를 더 지어주면서 거신의 숫자를 압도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관문을 오히려 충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돌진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고요.
거의 같은 타이밍에 공업이 올라가네요. 허니콤보는 01업. 지금 일단 살짝 진출하고 있는 파틴 선수죠. 너무 안 싸운다 진짜. 어제도 이렇게 안 싸우는 경기는 안 나왔는데. 관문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기사단 기록보관소 올려주고 있고, 파틴 선수는 암기를 지금 뽑아줬네요. 방금 암기를 섞었어요. 물론 관측선 있습니다. 일단 환상불사조 보내고요. 이거는 환상 집정가 일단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죠. 불사조로 봤기 때문에 환상인지 모르는데, 자, 아 이거 뭐야, 설마 관측선 없나? 아 관측선이 없네. 이거 아까 그러면 관측선은 이거 파틴 선수의 관측선이었구나. 암기 통하는데? 아 강자포가 있네요, 저쪽 라인에. 자, 암기가 붙었습니다. 아 밀어내네요. 파틴 선수가 밀어냅니다. 암흑기사 큰일 했어요. 강측선이 없었어요. 자, 암흑기사 6기가 큰일 했죠. 자, 6기 다 살아있네요. 아니구나, 이거, 아, 6기 맞구나. 암기가 전부 다 살아있는 상태로 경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막아내기 힘들죠, 이러면. GG 나오면서 파틴 선수가 1승을 가져갑니다. 아, 진짜 경기 길었다. 다음 경기는 탐정정우님이네요. 한 번 쉬신다는 건가?
남은.